저희 수사대 같은 경우에는 그때 59까지는 그래도 말이 잘 버티고 했는데 60이 넘어가면서부터 좀 부중을 많이 타고 이제 애가 이제 8살 되다 보니까 약간 노쇠화가 돼가지고 아직은 옛날 같은 기량이 좀 발휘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밖에 휴양도 한번 갔다 오고 밖에서 좀 마주님이 또 관리도 잘 해줬는데 특별한 건 없고 그래도 조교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성적이 나오길 바랄 수밖에 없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지난 경주에도 좀 부담 중량 때문에 많이 어려움이 있는데 말이 이제는 좀 사고나 돌아서 좀 중량이 무거워서 그런지 좀 포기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발주기도 많이 예전보다 더 예민해져 가지고 그래도 대상 경주인 만큼 좀 차분하게 준비를 했고 중량만 잘 이겨낸다면 좋은 모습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. 레이팅이 높다 보니까 매 경주마다 부담 중량을 좀 고중량을 달고 뛰는데 그런다 해서 계속 출주할 수도 없고 중간중간 휴양이라도 가면서 컨디션을 밖에서 좀 쉬면서 컨디션도 좀 조절할 겸 할 계획입니다.
그 원당봉 뭐 나이가 13살이고 굉장히 뭐 지금 경주 횟수도 뭐 100회 이상 많이 뛰고 있어서 운동기성 질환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당일날 아침에 그 운동기성 질환 때문에 마취검사 통과를 못 해갖고 못 뛰었죠. 당일날 지금 뭐 다시 또 마취 검사를 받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장담은 못 하겠어요. 제가 뭐 판단하는 게 아니라서 수의사님이 판단하시는데 뭐 워낙 노장이다 보니까 운동기성 질환을 갖고 있어요. 근데 그 부분은 뭐 계속 갖고 가는 거라서 어떻게 해결이 뭐 되는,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어떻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밭에서 마주님이 계속 뭐 외부 조교에서 훈련을 하셨고 또 뭐 사양관리나 이런 것들이 잘 되고 있어서 지금 뭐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. 네. 1400이긴 한데 뭐 원당봉은 뭐 선행도 앞에도 갈 수 있고 뒤에도 갈 수 있는 말이라서 경주 편성이 이제 어떻게 되는가 보면서 상대마들 보면서 박성환 기수랑 작전을 한번 세워볼 생각입니다.
그 대왕주란 말은 제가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는 저 구보도 타고 단축구보도 타고 했는데 이 운동기 질환이 있어가지고 좀 조교를 세게 시키면은 경주 당일날 마체가 좀 안 좋은 경우가 많아가지고 제가 속보 위주로 길게 또 위에서 또 놀이운동도 한 아침에 제가 조교하기 전에 한 30분씩 놀이운동 시키고 조마사 운동 시키고 그래가지고 지금 경주를 출주하고 있습니다. 경주 때 보면은 말이 체구는 작은데 다른 말에 비해서 엄청나게 그 물고 가는 습성이 있는 말입니다. 그리고 또 기수가 그걸 제어를 해보려고 또 몇 번 그 경주 때 해봤지만은 또 기수가 또 생각한 대로 마음같이 그렇게 안 돼가지고 매 경주마다 또 추입으로 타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그 속보 위주로 또 위에서 또 노련운동도 많이 시켜가지고 아무튼 이번 경주도 강자가 많기 때문에 선행보다는 추입으로 한번 노력해가지고 타보려고 하겠습니다.
새벽바람이란 마필이 스타트 이후로 이게 좀 많이 끌고 가는 게 성질이 있어갖고 그때 심한 배가 잘 안 돼버리면 4코너 이후에 추입력이 좀 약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에는 번호도 한 4번이고 해서 중반에만 심한 배만 잘 된다면은 4코너 이후에 성적이 좋은 성적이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좀 출전 1등급은 그게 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아서 그동안 쉬고 있는 동안 사양 관리나 중간에 몸 관리 운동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컨디션도 좋고 하니까 4코너 심한 배만 잘 된다면은 4코너 이후에 좋은 성적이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지난번에 그 박재희 기수도 뭐 좀 그런 경험이 없고 그 군자 삼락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못해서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전에도 늘 기승했던 문현진 기수가 기승을 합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노련한 기수이기 때문에 뒤에서 힘 한 배 잘하고 따라올 거라 믿습니다. 네, 지금 최근에는 채식 상태가 좀 좋은 편입니다. 그 전에는 이제 운동하고 나면은 밥을 잘 안 먹었었는데 지금은 뭐 빨리 먹는 건 아니라도 꾸준히 먹고 있어서 지금 뭐 70대 중반 정도 그 정도 유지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체중과의 관계는 나쁘지 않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뭐 추임말이기 때문에 뭐 끝선에서 편하게 따라갈 예정입니다.
임재광 기수가 그렇게 대상 경주 경험이 많은 기수가 아니라서 조금 지난 경주에서도 좀 아쉬움이 있는 건 사실인데, 또 사상 최강에 대해서 잘 아는 기수가 또 임재광 기수이기 때문에 또 한번 믿고 기승시켰습니다. 그 상대마, 그 안쪽에 있는 상대마만 좀 견제하고 가다 보니까 바깥에서 나오는 말을 좀 미처 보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그 안쪽으로 좀 그래서 말이 그 상황에서 좀 기대하는 바람에 좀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어려서부터 지구력이 좋은 말이었고, 경주가 길어질수록 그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혈통입니다. 이번에도 지구력 보강을 위해서 꾸준하게 길게 조교시켰습니다. 오히려 안쪽은 그 바깥쪽 말들 견제를 좀 심하게 받을 수 있는 마필인데, 6번이 적당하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좀 전개상으로도요.
예전에 비해 조금 더 힘이 좋아졌고요. 이제 그래서 조금 이제 윗등급에 적응하면서 아무래도 조금 더 붙는 게 유리할 것 같아서 좀 그렇게 전개를 하고 있고요. 말도 추세가 조금 이제 살아 올라오면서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베스트는 뭐 말이 악벽이 교정이 돼서 이제 뛰는 게 가장 좋겠지만 지금 현재 100% 잡힌 상태는 아니지만 뭐 그래도 최대한 보완을 하고 이제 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뭐 좋은 주행 할 것 같습니다. 뭐 작년 같은 경우면은 좀 더 이제 1200보단 1400이 유리했다라고 뭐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추입형 마필이었으니까요, 작년에는. 근데 지금은 뭐 약간 앞쪽에서 따라갈 수 있는 여건이 되다 보니까 뭐 1200이든 1400이든 뭐 크게 거리에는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, 지금은. 기본적으로 일단 선입형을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발주 이제 나오는 거 봐서 이제 상대마들 이제 전개를 일단 봐야 되니까 그런 거 보면서 이제 판단을 내려서 타려고 합니다.
지난번 경주 때 경주 결과 몸이 좀 너무 무거운 것 같아 갖고 이번에는 좀 강하게 훈련을 시켰습니다. 상태는 제가 봐도 지난번보다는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게 가장 컸고요. 또 경주를 너무 오랜만에 뛰다 보니까 말이 감각도 좀 잊어본 것 같고 여러 가지 겹쳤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관리 소홀도 있었던 것 같고. 원래 이 말이 선행마기 때문에 거의 도주에 가까운 선행마기 때문에 적정거리가 1200인데 사실 1400은 조금 길지 않나 이런 싶은 생각도 듭니다. 그런데 그거를 좀 보완하려고 좀 길게 조교로 좀 보완 좀 해볼까 하고서 조교를 시켰습니다.
그래서 지난번보다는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관리사가 하기 전에 오래 전에 제가 타다가 워낙 구절 쪽이 약해서 좀 제가 좀 타다가 좀 주는 그런 패턴이었거든요. 근데 요번에도 좀 너무 오래 관리사한테 맡겨놓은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요번에는 좀 타다가 요번에도 다시 또 관리사한테 넘겼습니다. 예민한 말이라서 마방장이 또 신경 써서 잘 조교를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그래도 좀 많이 좀 그전보다는 조금씩 나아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이 말의 능력을 나는 한 번도 끌어올려 그 전체를 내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내가 소원이 있다면 이 말의 그 능력을 전체적으로 끌어와서 한번 써봤으면 하는 그런 부분인데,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마필이 구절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마음 먹고 운동을 못하는 그런 마필이라서 한 번도 여태까지 내가 자신 있게 조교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말이 구절 쪽이 계속 이게 몇 년 동안 이게 쌓여있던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나아지면은 아마 이 말은 더 나이를 먹었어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직전과 그 직전 이렇게 보면 아무래도 약한 말 레이스에서는 얘가 좀 두각을 보였는데 요 직전 같이 강한 말들하고 레이스를 편성했을 때는 약한 모습을 보였고 1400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막판에 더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1000m, 1200에서 좀 특화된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각 마방마다 다 관리는 다 잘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래도 또 그 말이 저희 8조에 와가지고 관리 방법이 딱 들어맞는 것 같고 또 신경을 너무 많이 써주시더라고요, 관리사분들이. 그래서 그게 제일 장점 중에 장점이 되지 않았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두 번의 기승을 했는데 첫 번째 기승을 안 했었으면은 제가 그런 무리한 추입을 의도적으로 하지 않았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처음 기승했을 때 그때는 의도적으로 추입을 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 말이 뭉쳐 있으면 같이 어울려 가면은 막 끌어버리려고 초반에 힘을 다 써버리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다음에는 좀 뒤에서 따라가는 스타일로 가다 보면, 혼자서 가다 보면 뭔가 있겠다 싶어서 이제 좀 의도가 섞인 이제 그런 추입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게 맞아 떨어져서 대상경주 우승을 한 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저희 고성동 조교사님 그 조교 스타일이 그냥 재가를 편하게 놔주고 저 다리를 좀 자유자재로 이제 말이 하드 이제 자유자재로 가게 이제 놔두면서 조교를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아마 그 조교가 그 말 고지를 할 때 잘 맞아 떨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중간 따라가거나 말하고 어울려가면 안 되니까 저번 작전대로 의도는 아니지만은 아마 스타트는 정상적으로 받아서 아마 맨 뒤에서 전개를 해서 순차적으로 한 마리 한 마리 이제 3, 4코너 접어들면서 잡아나가면서 추입 전개를 펼치려고 합니다.